안녕하십니까, 도영복 교수입니다. 모든 국민이 꼭 드셔야 하는 건강약초라는 뜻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국민약초라고 부르는 식물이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약초이기에 현장에서 직접 촬영하여 여러분에게 생생하게 보여드리고 싶어 군락지로 유명한 곳에 개화 시기를 미리 알아보고 출발하였으나 도착하고 보니 이미 약초가 베어진 상태라 무척 당황스러웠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다행히 몇 그루가 살아남아 있더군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영상입니다. 오늘은 건강선물 엉겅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왜 제가 국민약초라고 부르는지 이 영상을 보면 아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 안 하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물론 무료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엉겅퀴는 국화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로 사람의 허리 부분 약 1m 정도 자라죠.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이 가장자리에 크고 작은 가시가 있고 한 송이 꽃 안에는 수백 개의 통 모양으로 생긴 작은 꽃들이 모여있는 형상하고 있습니다. 엉겅퀴라는 이름은 피를 엉기게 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대계라고 하죠. 우리나라 토종인 가시 엉겅퀴는 공기 맑은 시골이나 산골 양지 바른 곳이면 전국 어디서나 볼 수 있습니다. 생명력, 번식력, 자생력이 아주 강해 특별히 어떤 관리가 필요하지 않으며 줄기를 잘라내도 뿌리를 월동하는 자생력과 그 생명이 강한 식물입니다. 꽃은 5월에서 8월 사이에 개화하며 자수색 또는 적색으로 피어납니다. 사실 하나의 꽃처럼 보이지만 작은 꽃들이 100개에서 200개 정도 모여 복합체를 형성한 꽃이죠. 꽃의 줄기에는 솜털이 자라고 그 끝에는 날카로운 가시가 달려있어 예쁘다고 함부로 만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혹시 곤드레밥을 좋아하시나요? 엉겅퀴 중에 고려 엉겅퀴가 바로 곤드레 나물인데요. 고려 엉겅퀴는 가시가 없어 강원도 산골 등에서 나물로 먹기 시작했는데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것이 바로 곤드레 밥입니다. 이 곤드레는 본래 강원도 지역 사투리이고 고려 엉겅퀴가 사실 정식 명칭입니다. 또한 놀라운 일은 울릉도에서 자라는 섬 엉겅퀴도 가시가 없고 아주 부드러워서 각종 요리에 사용되는데요. 신기한 것은 섬 엉겅퀴를 울릉도에서 다른 육지로 가져와 재배하면 가시가 생겨 요리로 먹을 수 없다고 합니다. 생육 환경에 따른 식물의 변화가 참 놀랍죠.
밀크시슬, 실리마린이란 단어를 방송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엉겅퀴를 영어로 thistle이라고 합니다. 유럽에서 thistle은 국화과 식물 중에서 날카로운 가시를 가진 식물들을 모두 지칭하는 말인데요. 특히 밀크시슬은 식물의 줄기 등에 상처가 나면 우유와 같은 즙이 나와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우리말로 흰무늬 엉겅퀴라고 부르는데 엄밀히 따지면 이 밀크시슬은 국내 자생종 엉겅퀴와는 종은 다르고 효능은 유사하지만 국내 엉겅퀴에는 밀크시슬이 없는 더 많은 다른 유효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죠. 이 밀크시슬, 즉 엉겅퀴 씨앗에서 추출된 핵심 성분이 바로 실리마린인데요. 이 실리마린이 신체에 유해한 활성산소를 중화하고 독소를 제거하여 간 해독과 간세포 손상으로부터 간을 보호하고 항암, 항바이러스, 항당뇨 등의 강력한 효능을 미치게 됩니다. 가시 엉겅퀴의 가장 주목할 만한 효능은 바로 간 기능 개선입니다. 엉겅퀴에는 간에 좋은 실리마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손상된 간세포 재생을 도와주어 지방간, 간염, 간경변 등 간질환에 대한 치료제로 사용되고 또한 실리마린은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고 간에서 글루코스 생성을 억제하여 혈당 수치를 안정시켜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고 당뇨병 관련 합병증 발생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인 뿐만 아니라 혈중 콜레스테롤 수준을 조절하여 혈액의 독소를 제거하고 함유된 칼륨 등은 심장의 전기적 활동을 조절하여 혈압, 특히 심장 근육 수축과 이완을 조정하여 심혈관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도록 유지시켜주고 또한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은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자연적인 세포 사멸을 촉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풍부한 나이신, 베타카로틴 등은 면역 시스템을 강화시켜 우리 몸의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그럼 이토록 감동적인 만병통치약 같은 이 엉겅퀴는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첫째로 엉겅퀴를 나물로 먹는 방법으로 봄철이나 여름철에 가시가 연한 어린 잎을 뜨거운 물로 살짝 데쳐서 쓴맛을 우려내고 나물로 무쳐 먹거나 가을에는 뿌리를 캐서 우엉처럼 조림을 만들거나 된장국에 넣어 먹어도 좋습니다. 두 번째로 엉겅퀴를 수시로 드실 수 있는 편한 방법으로 엉겅퀴를 차로 먹는 방법인데요. 엉겅퀴 씨를 잘게 부수어 2, 3g을 끓는 물에 물 200ml에 넣고 10에서 15분 정도 우려내어 차로 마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이번에는 엉겅퀴 술을 담아볼까요? 우선 꽃으로 담아보기로 하죠.
엉겅퀴의 약성이 가장 좋을 때가 꽃이 피기 전 몽우리일 때인데요. 몽우리 진 엉겅퀴 꽃을 준비합니다. 엉겅퀴 꽃을 구하기 어려우면 잎과 줄기까지 넣어도 좋습니다. 단 술을 담글 때는 완전히 물기가 마른 상태여야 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담금 용기에 꽃을 담은 후에 살포시 눌러줍니다. 30에서 35도짜리 담금술을 담금 용기에 채우고 뚜껑을 꼭 닫아주세요. 4개월 후 걸름막으로 찌꺼기를 걸러내고 다시 넣어 최소 2개월 이상 숙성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뿌리로 담아보죠. 엉겅퀴 뿌리 200g 또는 건조 뿌리 150g을 30에서 35도짜리 담금주 1.8리터를 담근 용기에 넣고 6개월 숙성시킨 후 드세요. 발효가 진행될수록 술의 색상이 변하며 보라색이 조금 빠지면서 몸에 좋은 건강한 엉겅퀴주가 완성됩니다. 하루에 반 잔씩 또는 한 잔씩 꾸준히 드시면 좋습니다. 다만 특정 질환 치료가 목적이신 분들은 전문가와 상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항상 염두에 둬야 할 문제로 부작용에 관한 문제인데요. 엉겅퀴는 특별한 부작용은 없으나 기본적으로 차가운 성질이 있으므로 몸이 차가운 분들이 많이 섭취하게 되면 설사나 배탈이 날 수 있으니 엉겅퀴를 처음 드실 때는 조금씩 양을 늘려가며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전문가와 상의하여 드시면 약성을 최대한 살릴 수 있겠죠. 오늘은 우리의 건강지킴이 국민약초 엉겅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엉겅퀴는 다양한 효능도 있지만 영양학적으로 필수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올 여름에는 더욱 무더운 날이 될 거라고 합니다. 엉겅퀴와 함께 덥지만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